자, 지금 뭐 하는 거죠?
연료 압력.
연료, 잠깐 규정 좀 보고, 연료 공급 압력 규정값, 그 다음에 진공도 규정값. 자, 답 쓰는 거 한번 봐봐요. 어떻게 썼나. 어디? 예, 거기다 적었고, 적었고. 요건 뭐죠? 연료 압력 보는 거고, 그다음에 진공도.
예.
그쵸? 요거 보는 거고. 자, 한번 자, 시동 걸겠습니다.
예.
아니야, 안 적었잖아, 이거는.
어,
자, 갔어. 그럼 이거는 지금 뭐야? 사십오에서 오십인데 불량 나왔죠?
예. 예.
불량 나온 이유가 뭐야?
호스 빠져 있고.
어, 연료 압력 조절기, 진공호스 빠져 있고.
예. 예,
또 그렇지. 이걸 적어야 된단 말이야.
예.
불량일 거는 조치사항을 적어야 돼.
예.
알겠죠? 이상 끝.